오늘은 너무 쉬워서 아무나 만들 수 있는 기획전, 쉬운 쇼핑 기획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쉬운 쇼핑 기획전이 뭐냐면 월별 시즌마다 주제별로 다양하게 제공되는 디자인 템플릿을 이용해서 재고 상품, 이벤트 상품을 기획전 만들기 순서에 따라서 설정만 하면 원하는 주제의 기획전을 자유로운 위치에 마음대로 제작하여 노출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다시 말해서 포토샵으로 기획전 이미지를 만들어 올리지 않아도 달마다 새로운 기획전을 따로 구상할 필요가 없이 템플릿만으로 기획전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이라는 거죠. 모든 구성이 메이크샵 안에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기획전 주제를 선택만 하시고 여러 가지 이미지 중에 한 가지를 고르신 다음에 노출할 상품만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쉬운 기획전 이벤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제를 시작하려면 기본적으로 쇼핑몰에 몇 가지 상품이 올라가 있어야 돼요. 상품이 없으신 분은 메이크샵 관리자 페이지 상단에 상품 관리 메뉴에 판매 상품 신규 등록에서 새 상품을 등록해 주시고요. 쉬운 기획전의 위치는 메이크샵 관리자 페이지 상단 고객 이벤트의 왼쪽 쉬운 기획전 서비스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기획전의 제작과 관리를 하는 거고요. 더 다양한 쉬운 기획전 서비스 설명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첫 번째 메뉴인 쉬운 기획전 서비스 소개로 들어가 주시고요. 저희는 바로 쉬운 기획전 만들기로 들어가서 기획전을 만들어 볼게요. 페이지로 들어오시면 위쪽에 쉬운 기획전 만들기 타이틀이 보이고요. 조금 아래에 주제별 기획전 보기 안에 있는 기획전 주제들 중 원하는 주제를 선택해 주세요. 저는 말복 특별 할인 기획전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선택하신 후에 하단 오른쪽에 쉬운 기획전 1 만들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번엔 두 번째 단계로 왔고요. 이 단계에서는 쇼핑몰 메인에 기획전을 노출할 작은 배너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무료 배너 중 하나를 선택하시거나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없을 시에는 맨 오른쪽 자체 이미지 입력 버튼을 눌러서 가로 150픽셀, 세로 120픽셀의 이미지를 만들어서 적용시켜 주시면 됩니다. 전 무료 배너 중에 두 번째 배너를 선택해 볼 거고요. 아래쪽에 기획전 페이지 상단에 노출되는 아래쪽에 기획전 페이지 상단에 노출되는 배너 선택은 무료 배너 중 첫 번째 이미지로 가볼게요. 여기도 위와 마찬가지로 직접 이미지를 만들어서 가져올 수도 있고요. 더 더 아래로 쭉 내리시면 기획전 제목 작성하기가 있어요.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기획전의 제목을 입력합니다. 그 후에 기획전 날짜를 입력해줍니다. 이 기간 동안 쇼핑몰의 기획전이 자동으로 노출되므로 신중히 선택해 주시고요. 검색어로 노출이 될 태그를 입력해 주시고요. 검색이 잘 될 만한 단어로 써주시는 게 좋아요. 반팔이나 반바지, 비키니, 수영복, 휴가복장, 선글라스 등 써주시면 되겠죠? 그 후에는 기획전의 혜택을 선택해줍니다. 저는 무료 배송에 체크를 해볼게요. 그리고 오른쪽에 3단계로 넘어가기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기획전에 등록될 상품과 그 상품의 진열을 설정해 볼게요. 기획전 왼쪽 메뉴 설정이 첫 번째로 뭐냐면요. 이 기획전의 페이지로 들어갔을 때 기존에 쇼핑몰에 적용되어 있는 왼쪽 메뉴를 보이게 할 건가 아니면 그냥 기획전 페이지만 보이게 할 것인가의 차이고요. 기획전 상품의 진열 숫자는 기획전 이벤트 페이지에 몇 개의 상품을 보여줄지 생각해 보시고요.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보통 자기 쇼핑몰 메인 페이지랑 비슷하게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아래에 기획전 상품 소비자 가격 표시 여부는 표시하지 않으므로, 기획전 품절 상품 표시는 품절 상품을 뒤로 보내므로, 상품 분류 설정, 상품 등록은 상품 분류 설정 안함으로 설정해 주시고요. 신규 기획전 상품 등록에서 기획전에 노출할 상품들을 골라주세요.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기획전이 설정되었다는 문구가 뜨고 자동으로 쉬운 기획전 목록 및 관리로 넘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이샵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이쯤에 배너가 적용이 되어 있는 게 확인되시고요. 클릭하면 기획전으로 바로 넘어가는 게 보이시죠? 여기까지 쉬운 기획전 이벤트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